아주 메이크업이 마음에 들지가 않아. 그냥 내가 하는 게 나았을 것 같습니다.
시집 가는 날. 뿅. 체리를 먹고 있는 엄마 떠니예요. 머리가 마음에 안 들어서 툴툴거리고 있어요. 어떤 부분이 영 마음에 안 차시나요?
다 머리가 일부터 열까지.
잠깐 등장하지 않을래? 어, 아빠도 잠깐. 우리 아빠예요. 친구예요. 오늘은 동생 결혼식에 왔습니다.
자랑입니다.
이거는 제주 스캠피 비스크 홍새 완자 메로. 야, 이런 것도 찍는 거야, 원래 유튜브 할 때. 메뉴랍니다. <laughs> 메뉴는 사진으로 찍어서 올리겠습니다. 제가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너 지금 방송하고 있나?
찍고 있는 거예요.
나 라이브 하고 있나?
누가 보노 내 라이브를. 너무 부끄러워. 앞으로 나랑 만나면 이 수치를 항상 겪어. 스프 한 입 먹어볼게요. 음, 굉장히 짜워요.
완전 소텐데.
감사합니다. 나의 오늘 헤어스타일은 소심한 히메를 앞으로 내고 메이크업한데 저는 원래 맥칠리를 발라요 했는데 너무 강한 거 아니냐고. 전 점잖은 게 안 어울린다고. <laughs> 화려하게 해주세요. 아니 프로필 촬영 촬영한다고 얼마 전에 화장 한번 했었거든. 근데 너무 참한 며느리처럼 화장해놓은 거야. 오, 오, 엄청 잘 나왔는데? 그래? 갑자기 또 나왔네. 나 잘 나왔대. 아니, 그 사진? 어.
그 사진 많이 했구만.
잘 나왔네. 아니 근데 실물이 더 낫대. 손이 안 됐어.
어, 좋네. 어, 잘 나오고.
아, 변호사? 나는 늙어서 못 나가. 나는 또 농어 요리가 나와가지고 어디 한번 농어에 mashed potato를 얹어가지고 야무지게 먹어보겠습니다. 소스는 사프론 조개 소스고요. 시금치도 같이 가니쉬로 나와 있어요. 나 잘해.
아주 뻔뻔한 게 아주 잘하네.
그래서 내가 언니 거에 평해줬대. 언니 너무 쑥스러워하는 게 느껴진다고.
야, 근데 먹는 게 더 유튜브에서 본 느낌이야.
아빠는 이렇게 하는 거라고. 요 구도로 찍어보겠습니다. 어.
농어는 담백하고 감자는 짭짤합니다. 꽤 조화롭군요.
뭐 때문에 하고 있는 거야?
백만 유튜버 돼서 퇴사할 거야. 그래서 맛있는 거 먹고 친구들이랑 놀면서 돈 버는 삶. 제가 꿈꾸는 삶입니다. 엄마 완전 출연 많이 해요. 엄마가 나를 구박하는 거.
뭐 사달라 그랬는데 안 사주는 거.
열었어? 열었네. 지금 비밀로 열었네. 어머 어머 어머.
근데 진짜로 구독자가 생겼다? 그 사람이 댓글을 달았어. 내가 여섯 번째 구독자이다. 다섯 명까지 안 사주면.
스테이크를 먹어보겠습니다. 이것은 미국산 안심구이입니다. 응.
어느 나라?
어, 어. 내가 얘 결혼식에서도 한바탕 축사 때 통곡해가지고
동생이라고 특별히 눈물이 더 난 게 아니지.
나 오늘 안 온 거야.
제 결혼식보다
저는 신부의 오랜 친구입니다. 오늘 친구에게 써온 편지를 읽는 것으로 축사를 가름하려고 합니다. 진짜 안 울려고 했는데.
고기가 확실히 더 맛있습니다. 음, 시뻘건 속살이 잘 보이고 있네요. <laughs> 저를 수치스러워하고 있는 십몇 년지기 친구입니다. 십 년 됐거든? 조용히 해. <laughs> 나이가 드러나잖아. 마지막 식사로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라는 의미의 잔치국수를 들이켜보겠습니다. 샴페인. 디저트가 나왔습니다. 디저트는 뭐냐면 바스크 치즈케이크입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어디 한번. 제가 디저트에 또 일가견이 있지 않겠습니까?
야, 너 보니까 나도 알지.
<laughs> 내 옷이 제일 비싼 거 알아?
여러분은.
사랑 빼곤 뭣도 없는 사람일 뿐이야. 지켜봐줘, 머물러줘. 내 사랑 나에게로 와. 내 맘 받아들여 달리 뭣도 말하지 않겠지만 또다시 우리 그때로 돌아간다도 사랑해 날 그래도야. 아까지는 날 피어난 작은 내 마음에 그 봄이란다. 작지만 강하고 굳센 줄만 알았는데 내 맘이 아려와. 받아들여 달리 뭣도 말하지 않겠지만 또다시.
빨리 할 거 해라. 빨리 할 거 해. 딴딴따단 딴딴따단. 자, 고마워.